안녕하세요. 해피써킷입니다. 네, 요즘 원피스 와이스에서 원피스 딜러로 요즘 활동 중입니다. 와이스 보이시죠? 핵 인사템을 주더라고요. 딜러로 등록만 해도. 이 턴테이블 갖고 싶었는데, 네, 유머, 유명 유튜버들만 쓴다는 그 턴테이블이죠. <laughs> 네, 와이스를 통해서 얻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카드는 네, 더 퍼스트 짱랭덩크입니다. <laughs> 네, 진짜 라이센스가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고 대륙의 제품인데 플레잉 카드라고 하는 거 보니까 티씨지를 표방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음, 뭐가 써있는데 알 수는 없고 <laughs> 아, 조금 지났습니다. 조금 지났어요. 근데 이게 어, 예전에 그 깠던 슬램덩크도 기억나고 더 퍼스트 슬램덩크를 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요 일러스트만 보고 너무 궁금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laughs> 과연 카드 카드는 어떨지 궁금한데요. 한번 뜯어봅시다. 네, 요즘은 제가 박스를 안 상하게 뜯는 게 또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원래 쫙 끊는 스타일이었는데 과연 요 턴테이블에 올라갈 만한 퀄리티가 있는 카드가 나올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야, 박스는 괜찮은데요? 이 자석인가? 오, 자석이에요, 자석. 아, 근데 네, 요 일러스트에서 약간 대륙의 냄새가 납니다. 대륙의 느낌이 나죠? 대륙 느낌이 나요. <laughs> 네. 조금 이, 다르게 생겼는데, 음, <laughs> 이 뭔가요? 이 느낌 완전 좀 다르게 생겼죠? 우리 소연씨는 괜찮네요. 소연씨는 잘 그렸어요. 네, 한번 손으로 뜯어보겠습니다. 잘 뜯게요. 부드럽게. 봉입률로 모르고 어떤 카드가 들은지 전혀 모릅니다. 네, 그냥 까보는 걸로. 오, 뭐야, 왜 이렇게 두꺼워? 오, 이렇게 두꺼운 카드가 들었네요. 이 힛인가? 얘는 변덕규 같죠? 왠지 이 팩이 핵심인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똥카드를 뽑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아, 이 팩을 마지막에 개봉할걸. 아, 오히려, 오히려 미개봉 팩이 더 <laughs> 예쁜 그런 느낌이네요. 어, 이제 나머지 일반 팩인가 보다. 자, 여덟 팩 들었네요. 여덟 팩. 아, 아홉 팩? 아홉 팩 들었나요? 한번 뜯어봅시다. 박스. 박스는 아주 쓸데없이 고퀄이네요. 어, 뭐야? 카드가 한 장씩 들었어요. 어, 아니네, 아니네. 죄송합니다. <laughs> 얘 두꺼운 거 한 장을 보고. 아, 이게 이제 핵심 카드인 것 같은데. 네, 똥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또 봉입률 있네요. 음, 뭐야? 카드가 두껍습니다. 일반 카드 두께가 아니고 두꺼운 카드 두 개 들었는데 이건 뭐 합쳐야지 한 장 되는 카드 같네요.
네, 대륙의 더 퍼스트 슬램덩크 계속 한번 뜯어봅시다. 하하, 팀이 어 그때 그 신준섭이죠? 그 카드보다는 두껍고 아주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선수들이 <laughs> 그리고 가장 좋은 것 같은 그런 카드가 뭐야, 뭐 완전 이 팀, 이 팀 전용인데요? 이 초록색 이 팀만 나온다. 네, 이거 합치면은 한 장 되는, 그, 뭐, 한 장 되는 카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네. 네, 아는 선수가 안 나오고 있어요. 슬프네요. 아, 이것도 아니고요. 어렵네요. 어려워. 와, 이 선수 두 번 나왔어요. 네. 에스에스알, 유알. 뭐가 에스에스알이고 뭐가 유알이라는 건지. 아, 나미가 떨어졌어요. <laughs> 왠지 이 턴테이블에 갈 카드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좀 걸리적거리니까 치울게요. 과연 턴테이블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가 있을 것인가? 네, 에스에스알, 어, 에스에스피, 에스에스피라고 사쿠라기, 어? 아, 루카와 카에데. 서태웅인데 괜찮나요? 서태웅 닮았나요? 어, 이게 좋은 카드 같습니다. 에스에스피 서태웅 카드. 오, thank you thank you. 이거 한, 한정번호 됐어요, 무려. 나 서태웅 한정 카드 뽑았다. 오, 느낌 있는데요, 이거. 근데 카드도 두껍고 슬램덩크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나쁘지 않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요 얘는 지금 일러스트가 나쁘지 않아요. 이 표지 박스 보고 좀 실망했는데 이 카드 일러스트 나쁘지 않아요. 어, 좋아 좋아. 턴테이블 안 쓰려고 했는데 써야 되겠다. 두꺼운 카드, 뚜카 뚜카. 서태웅. 네, 서태웅의 한정 카드를 뽑았습니다. 무려 육백팔십팔 한정 카드. 라이센스는 없지만. 오, 뜯는 맛이 있네요. 그리고 뭔가 뭐, 아이 체크리스트가 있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오, 얘 이름 갑자기 생각이 난다. 변덕규죠. 하, 변덕규 맞죠? 아, 얘가 아, 그, 잘하는 애인데 윤대협? 윤대협 맞죠? 윤대협. 네, 윤대협은 또 괜찮아요. 뒷면은 또 이런 느낌.
자, 마지막에 저 네 장 카드 맞춰가지고, 어우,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사쿠라기 나왔네요. 강백호, 강백호 thank you. 강백호 에스에스알 강백호. 어, 백호는 일러스트 괜찮아요. 맞죠? 북산의 강백호. 오, 강백호 두 개 나왔다. 울트라 레어 강백호. 한정을 안 해요. 강백호 팩. 오, 괜찮아요 이거. 이야, 이게 중국어인가요? <laughs> 일본어인가요? 왠지 중국어 같죠? <laughs> 이 그림 너무 웃기다, 그쵸? <laughs> 이 팩에서 네. 대륙의 냄새가 물씬 풍깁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나왔습니다. 불꽃 남자. 불꽃 남자 나왔습니다. 네. 슈팅가드 정대만. 어, 정대만이 약간 중국 냄새가 나는데요. <laughs> 오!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주인공, 주인공이죠. 송태섭. 야, 멋있다. 이것도 잘 나왔네요. 나쁘지 않아요. 망가, 우리 망가 페레를 느낌이 납니다. 좋아요. 북산 선수들은 아, 좋네요. 이거 또 뜯고 싶어지는 느낌이, 욕망이 또 차오르네요. 이런 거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맞죠? 저 친구로 서, 친구한테 선물로 한 박스 줬는데 뺏어와야 되겠습니다. 내놔야지. 오, 얘도 큐피 서태웅 박스네. 저도 서태웅인데, 아, 중국 서태웅인가요? 요런 일러스트가 없었죠. 이렇게 정장을 입고 있는 일러스트. 큐피는 도대체 뭐야? 쿼터 파워? <laughs> 네, 드디어 마지막 팩입니다. 아, 이거 네 장짜리 완성 못하겠어. 친구한테 반납해야 해라 해야 되겠습니다. 완성을 위해서. 전호장이죠. 야생 원숭이. 전호장 에스에스알. 다음, 아, 이거 많이 나온 거. 다 뭐 레어야. 다 에스에스알이고 다 유알입니다. 아, 결국 이 카드는 완성하지 못했네요. 결국 이 카드는 완성하지 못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네, 요거 네 장 모아야지 뭐가 되는 것 같은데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핵심 카드, 이거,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뭐 테두리도 금박이에요. 루카와 카에데, 아, 서태웅 육백팔십팔에 백육십이 한정을 뽑았습니다. 어, 이거 뜯는 재미가 있어요. 어, 한번 가져와 볼까? <laughs> 네, 지금까지 더 퍼스트 짱랭덩크였고요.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